자연스러웠던 움직임, 관절에서 시작됩니다. 무심코 하던 동작이 어느새 조심스러워지는 순간, 불편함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죠. 눈에 보이지 않아도 관절을 감싸주는 보호의 시작, 바로 난각막입니다. 난각막은 달걀 껍데기 속 아주 얇은 층에서 추출된 자연 유래 성분으로 우리 몸의 연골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골 사이사이를 부드럽게 채우는 흐름. 콘드로이친은 체내 연골의 수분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윤활유처럼 마찰을 줄여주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죠. 보스웰리아의 힘이 몸속 불편함을 조용히 어루만집니다. 보스웰리아는 인도 고대부터 사용된 식물 성분으로 뻣뻣하고 불편한 느낌을 잠재우는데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바람에 스치는 구절초와 그 곁을 스쳐가는 따뜻한 손길. 구절초는 한국의 전통 허브로 잘 알려져 있죠. 특히 여성 관절 건강을 위한 전통 허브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부드럽게 펴지고 자연스럽게 감기는 움직임, 그 중심엔 엘라스틴이 있습니다. 엘라스틴은 관절 주변 조직에 탄력을 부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유연하고 자연스러운 움직임, 이제 느껴보세요. 지금 이 순간 관절을 위한 선택은 한오름에서 시작됩니다. 이 모든 성분, 한 가지 제품에 다 담았습니다. 한오름 난각막 콘드로이친 골드맥스. 소중한 관절, 더 늦기 전에 시작하세요.